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유튜브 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자기 채널에 출연 좀 도와달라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채널이 연기하는 채널이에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연기를 하는 상황이 발생됐고요. 이거 큰일 났네요. 제가 어린이 채널에서 안녕 뭐 요런 거만 하다가 이런 일반 생활 연기는 진짜 오랜만인데 떨립니다. 어떻게 해야 되죠? 아에이오우 아에이오우. 어느 정신 나간 놈이 제목을 스스로 매겼어요. 아무튼 뭐 오늘 가서 저의 발연기로 기선제압 해주고 오겠습니다. 어디요? 왔어? 아, 식당? 아, 건물 안에 들어왔어. 1층이야. 아, 여기네. 아, 여기네. 여기. 밖에서 찾아야 되네.
잠깐만. 문 닫아.
그러니까 이거 건너편에도 성시경 왔다 간다 완전 대박 났잖아. 그러니까 먹방 유튜버를 초대하시라.
근데 이 자식은 왜 말을 계속 놓지? 어? 스모 선수도 아닌데 진짜. 에휴.
아, 찍고 있었구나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야, 오이도, 오이도,
2025 라이징 스타,
아, 오랜만이야, 오랜만.
오이도,
라이징 스타 양자.
<laughs>
양자, 치얼스, 치얼스.
아, 기빨려, 기빨려. 가겠습니다. 기빨립니다.
바로 가요?
<laughs>
모래내 닭내장집은 아직 영상이 안 올라오.
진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
그거 쓸 수가 없어.
우리 촬영을 3년 전에 했어요. 네, 양자야가 한 3,000명일 땐가?
그치, 그 정도 됐지.
그때
이것도 안 들어갈 수도 있어.
나 진짜.
<laughs> 일단 한신 끝났습니다. 휴.
아니죠, 그거.
야, 나 배우러 온 거 아니냐?
어디 싸우러 가나?
아, 나 배우 아니냐고.
야, 아까 봤잖아, 정석.
1인석 혹시 불편하지는 않으실까요?
근데 여기 단체석 아니에요?
아, 저희가 최근에 혼술 혼밥하는 분들이 워낙에 많으셔서 혼자 오신 분한테 더 넓은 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
저 안 그래도 혼자 먹으러 되게 많이 다니거든요.
계산대 그냥 내가 그거 치면 될 거야.
자, 이제 먹는 신입니다.
이거를 가지고 오고 라면 들고 나서.
오케이.
갈게요.
아, 근데 너무 맛있게 먹어서 깜짝 놀랐네.
아, 맛있다.
맛있나? 야, 괜찮다.
맛있다니까? 이게 고기 국물이 딱 쓱 배겨가지고.
진짜?
아니, 씨, 편육 국물이 나니까 이게. 이거 뭐야, 이거.
야, 좀 남겨놔야 되는 거 아니야? 촬영할 거?
갈게요. 신기하다. 진짜 맛없어 보이는데.
정리하실게요.
야, 사무실 좋네.
그게 없네요.
낄낄상해.
1대1 분식.
실버 골드 버튼 보러 갈까?
아, 됐다! 이거 양자의 그 술 먹기 전에 이거 먹으면 이제 숙취해소랑 그 다음에 이제 간 혈행 건강.
뭐야? 숙취해소? 야, 개꿀. <laughs> 야, 뭐 계속 야, 뭐 약이 그렇게 많냐 너네?
우리 다 환자들이라서 혈당 관리, 혈당 관리.
야, 이거 야 이거 회접시.
야, 또 뭐야? <laughs> 와, 이제 이 실버 버튼을 회접시로 써버리네.
이거 야 가져가 이거.
야, 크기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?
이거 조명 반사판 이거.
스틱 젤리. 이거 무조건 가져가야지.
줘도 돼? 아, 줘도 되나 이렇게 다? 아, 안 먹어?
잠 이거는
되네. 아, 충분하다, 충분하다. 와, 많다, 많다, 많다.
자, 그리고 여자친구 없지? 가져가. 게이.
<laughs>
가져가.
팬티 입은 날 연락한다.
팽팽한 긴장감이 느껴지냐?
행복하지?
행복? 행복은 너야. 인생은 양글리처럼, 양민석처럼, 양자야처럼.
자, 이제 오랜만에 이 친구 만나가지고 가볍게 한잔하러 가려고 합니다.
와이프한테도 허락을 맡았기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사실 제 인생에서 소주를
제일 많이 먹은 친구지.
같이 먹은 친구라고 하면 1등 양글, 2등.
20대는 거의 우리가 술 다 먹었지.
그때는 또 막 5병, 6병씩 먹으니까. 오늘 뭐 먹고 싶은 게 있나요? 이 또 노포 전문가로서 강속에
강서구는 잘 멀어서.
잘 안 오게 되잖아.
그러니까 아, 이게 1시간 반 걸리니까. 야, 또 갑자기 술 맛있게 먹으라고 또 비가. 진짜. 야, 맛있겠네. 여기가 진짜 맛있대요. 여기 화곡시장에 있는 화곡 영양족발 유명한 곳입니다. 바로 바로 바로.
Yes, yes, yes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뒤진다.
야, 단둘이 먹는 건 오랜만 아니야?
아, 그렇지.
그치 그치.
단둘이 우리가 한 3,000번 먹었을라나?
<laughs>
전주에서 막걸리 하나 시키면 또 상다리 부러지게 나오잖아.
그치 그치.
그때 돈 없어가지고 뭐지?
그때 우리 아니야.
공깃밥 사가지고 가서 먹은 것 같은데?
돈이 없어서 식당 가서 먹으면은 그때 막 한 끼에 5, 6천 원 했는데 4명이서 그때는 막걸리 한 주전자에 10,000원이었단 말이야. 세 통 들어간 거.
맞아, 맞아.
전주는 막 이만큼 차려주니까 그럼 14,000원에 4명이 배 터지게 먹는 거야.
그래서 하나 시켜서 공깃밥만 4개 추가해서 진짜
인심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.
갈게요. 야,
3개월 후에 이제 애 아빠 되잖아. 기분이 어떻습니까?
최고지.
<laughs> 표정이랑 좀 다른.
왜냐면은 요즘은 애기 갖기가 힘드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축복이지.
아, 걱정은 안 돼? 막 애 낳고 이제 키워야 돼. 진짜 아빠가 되는 거잖아.
아, 내가 그만큼 이 아이한테 많은 사랑을 줄 수 있을까가 1번이고 2번은 이제 술을 많이 못 먹으니까.
야,
뭐가 고기냐 이씨. 아, 소주 음료수지 씨. 우리는 위스키 정도는 술이지.
이 정도만 먹고 가자며. 유부남이라 어쩔 수 없어요.
네, 이제 10분 남아가지고 갈게요.
<laughs> 10분 만에 끝내야 돼. 야, 왜 글로 가?
야, 갈 거야?
너 가야 되잖아.
아, 뭘 그냥 가. 와이프한테는 그냥 나 이따가 들어갈게 하면 되는 거지.
한 잔 더 먹어도 된다고?
하나 낚았어. 30분.
깔끔하게 입가심하고 가겠습니다. 입 싹 씻어내고. 아, 요거 너무 그 양배추 샐러드 너무 좋잖아. 케마 좋아. 수박 서비스. 거기서 여기 피아노면 야장 미칩니다, 여러분들. 비가 와. 비가 올 땐 뭐다? 요 밑에 요 두 자리 있거든.
다 있어?
야, 난 찹쌀을 너무 좋아해.
나도 바로 찍어 먹지. 겁나 뜨겁다.
아, 자.
적당히 갈게요.
BHL 싸마 하자. 근데 너무 좋다 여기 자리.
저 가로등 밑에 불빛이 너무 좋다.
어쩌면 우리는 외로운 사람들.
어쩌면 우리 다시 만날까.
가사를 아예 틀려버려.
아니야? 강서구 야장은 여기가 최고야. 더운 날에도 그렇고 비만 안 오면 좋은데 비가 와도 여기는 완전 좋네.
이 자리는 좋네.
나는 솔직히 말해서 빗소리 들으면 아, 20살 초반 때 반지하 살 때
미쳐. 그 520.
520, 기억하네.
<laughs> 최악이었지 거기.
500에 집에 못 들어갈 때 우리 집에서 다 살았잖아.
거기 최악이었지. 거의 사실상 혼자 자도 좁은 방이었는데 8명까지 잤나?
8명이서 거의.
신발장에서 자고 테트리스 하면서.
근데 그때도 그랬었어. 비 올 때 반지하지만 처마 밑에서.
맞아. 아! 노래 듣고 막 노래 부르면서.
반지하인데 반지하에 주차장이 있었는데 차가 안 들어오면 그 앞에서 술을 먹었지.
맞아. 맞아. 그 낭만.
처마 밑에서 이렇게 이 느낌이었다. 거기서 술을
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갔어.
그리고 고시원.
와, 나 이거 생각나. 내 얘기해도 돼?
근데 내가 고시원 살고 있었잖아.
와, 이거 고시원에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김치랑 밥은 항상 리필.
그래서
아, 항상 채워져 있었어요.
아니 그게 너무 너무 좋았던 게 김치 무한리필, 밥 무한리필, 또 라면 무한리필.
아, 라면도요?
라면까지요.
라면 사온 거 아니었어?
아니야, 3종류가 다 갖춰져 있었어.
아, 그래? 그래가지고
500, 아니 500이 아니라 20만 원에.
우리 밥 없을 때 얘가 같이 야 우리 고시원 가자. 그 고시원 지금 총무님 사장님한테는 죄송하지만 우리 고시원 나는 몰래 들어가서 같이 라면 끓여서 밥 말아 먹고 김치 먹고 그걸로 막 끼니 때우고.
아 진짜. 정말 저
와, 그때 그게 기억이 난다.
근데 이게 그때 뭐 총무님한테 말씀드려야 되나? 아니 뭐 별로 막 많지는 않았어요. 근데 가끔 가끔 데려와가지고 그 김치 라면 이 밥이
가끔? 가끔. 너무 맛있고 배부르게 먹었다. 거치 20대 때는 거의 계속 붙어 있었거든요. 거의 24시간 중에 진짜 24시간 있었지? 어떻게 보면.
아니지, 필름 끊긴 게 이제 8시간이.
<laughs>
그리고 너무 재밌었다. 나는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무조건.
그치. 다 빗소리 들으면서.
넌 돌아간다면 어디로 돌아가고 싶어?
뭐 사실상 제일 최대한 어릴 때로 가고 싶긴 해.
나는 와이프 만나기 전으로.
이거 못 쓰잖아 이러면.
써. 그냥 써. 자기야 사랑해.
근데 편의점에 그거 기억나? 같이 편의점에 들어갔는데 편의점 사장님이 아니 처음 봤는데 둘 보고 반말하면서 쌍둥이냐?
저는 와이프한테 전화가 와서 안녕. Love my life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인생을 존나 존나.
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내 인생을 위해. 가!
갈 거야?
가라고. 쫓아온다! 쫓아온다!
안 마셔?
아, 너 혼나. 너 회초리 맞아. 너 회초리 맞아. 가!
와,
바이.
그냥 갈 거야?
이렇게 끝내야 돼. 아, 뭐야?
아니, 한잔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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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한잔만.
아, 아, 너 집에 못 들어가 이러면 또 차 있어야 돼.
집에 안 들어가면 좋지. 좋지.
아, 이거 써도 돼, 진짜?
아, 오케이.
<laughs> 가. 아, 나도 취했다. 아씨.
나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아.
진짜 안녕. 가, 바이. 갑시다. 아이씨.